안녕하십니까. 한성자동차 노동조합 비대위원장 라대관입니다. 네, 이렇게 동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가지고 정말 반갑고요. 제가 사실은 예전에 잠깐 이렇게 팟캐스트를 좀 했었는데 그때 사용하던 장비를 다시 이렇게 오랜만에 활용하려다가 보니까 마이크가 조금 상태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입에다가 가까이 대고 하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방송하기 전에 제 아내분이 머리를 잠깐 만져줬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하는 게 좋다 그래가지고 <laughs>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머리도 탈모가 와가지고 요즘에 좀 많이 괴로운데 잘 이겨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한성자동차 노동조합은 어디에 속해 있는가에 대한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설명을 한번 해드리자면은 한성자동차 노동조합은 제일 상위 집단이 민주노총이 있고 그 밑에 전국금속노동조합, 그리고 그 밑에 서울지부, 그리고 그 밑에 수입차 지회가 있는데 수입차 지회에는 현재까지 9개 사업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다 같이 9개 회사가 뭉쳐서 연대를 해서 싸우고 있습니다. 저희 한성은 한성 혼자 싸우는 게 아니고 말 그대로 효성벤츠는 효성벤츠 혼자 싸우는 게 아니고 한성이 싸울 때 효성벤츠가 도와주기도 하고 한성이 싸울 때 다른 이제 참존 오토모빌이라든지 그런 이제 다른 사업장에서도 도와주기도 하고, 마찬가지로 효성이 싸울 때 저번에 효성이 집회를 가졌었는데 그때 제가 집회에 참석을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저희는 함께 움직입니다. 수입차 지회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저희 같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산별노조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절대 혼자 싸우는 것이 아니고 여러 명이 같이 함께 싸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조직 자체도 막강하지만은 저희 등 뒤에는 수입차 지회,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금속노조 서울지부가 함께 버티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교섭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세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처음부터 교섭의 과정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회사에 노동조합이 생기게 되면은 노동조합은 회사와 교섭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기게 됩니다. 이게 헌법에 보장되는 내용인데요. 헌법에는 크게 노동조합에 대해 노동권에 대해서 3권이 있어요. 노동 3권에 대해서. 그래서 일단은 노동자들은 이제 결사를 할 수 있는, 모일 수 있는, 이렇게 노동조합을 조직할 수 있는 그런 자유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회사와 교섭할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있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쟁의할 수 있는 권리, 파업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요거를 노동자들이 인간답게 살 수 있게끔 노동 3권에 헌법에서 보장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한성자동차는 먼저 조직이 되었고, 그리고 나서 회사와 교섭을 진행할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성자동차에서는 이제 한성자동차 노동조합과 교섭을 진행을 하고 있고, 교섭은 사측과 그리고 노동자 측과 동일한 입장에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상호 호칭은 교섭위원으로 통일을 해서 얘기를 하게 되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상대 이제 사측에 뭐 누구 이사님이 나오셨다 그러면은 뭐 누구누구 이사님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고 누구누구 교섭위원님 이렇게 부르게 되고, 그리고 교섭위원 중에 대표가 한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한테는 교섭대표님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 동등한 관계에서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부에서 이제 교섭 중에 서로 동등한 관계이기 때문에 서로 할 말 못할 말 다 계속해서 털어놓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교섭은 굉장히 중요하다. 교섭은 투쟁의 최전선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 교섭에서는 어떤 것들을 다루느냐 라고 이제 많은 질문들이 있는데, 우선은 교섭하기 전에 제일 먼저 다루는 것이 기본 합의서라는 것이 있습니다. 기본 합의서가 뭐냐면은 앞으로 교섭의 룰을 정하는 겁니다. 어떤 룰을 정하느냐, 교섭은 몇 대 몇으로 할지, 이제 처음에 이제 회사 쪽에서 주장했던 거는 5대 5로 하자 라고 했는데 노동조합에서는 처음에 15명으로 얘기했다가 11명으로 줄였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얘기를 하다가 저희가 기본 합의서 상에는 이제 8대 8로 하자. 그래서 8명으로 모이기로 했고, 그리고 장소는 어디서 할지, 회사 쪽에서 얘기한 거는 이제 중립지역, 그러니까 사내도 아니고 사외도 아니고, 근데 노동조합에서 얘기했던 건 처음에는 사내를 주장했습니다. 회사 안에서 진행을 하자 라고 했는데, 회사 쪽에서는 사실 노동조합이 회사 내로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조금 거부감이 많습니다. 이건 대부분의 회사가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저희가 차라리 그럼 금속노조 사무실로 오셔라. 정동에 이제 금속노조 이제 사무실이 있고, 그리고 서울지부는 아현동 쪽에 사무실이 있으니까 그 둘 중에 한 곳으로 오셔라 했는데, 회사 측에서는 요것도 조금 꺼립니다. 불편하거든요. 단순하게 생각하자면은. 그렇기 때문에 중립지역에서 하자고 요구를 하고 있고, 현재 교섭은 강남 모처에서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교섭의 시간도 사실은 처음에 노동조합 쪽에서 요구했던 거는 매주 만나자고 했지만은 사측에서는 격주로 만나자 라고 얘기를 했고, 요거는 저희가 수용을 했습니다. 예. 추가적으로 교섭에 참관인을 두자 라고 얘기를 했는데 회사 쪽에서는 참관인을 빼자고 했습니다. 예. 그리고 교섭 기간 중에 타임 off라 그래가지고 노동조합 활동 보장 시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노동조합 일을 계속해서 하다 보니까 회사 일을 사실은 하기가 조금 벅찬 상황이긴 해요. 특히 저 같은 경우 지금 이렇게 동영상도 만들고 있고 각 센터 돌아다니면서 교육 같은 것도 하고 있고 선전전도 하고 있고 교섭도 진행이 되고 있고, 그 안에서 이제 우리가 임금안이라든지 뭐 현안 문제 아니면은 뭐 단체 교섭 이제 요거에 대해서는 좀 이따 설명을 드릴 건데 뭐 그런 것들 정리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관련해 가지고 제가 사실은 하루에 전화 통화를 엄청나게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문서 작업도 해야 될 게 많고, 그렇기 때문에 노동조합 활동 보장 시간이라고 해서 회사 일을 안 하고 노동조합 일로 빠져서 할 수 있게끔 교섭 기간 내에 그거에 대해서 주장을 했는데 회사 쪽에서는 일단 그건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받아주지 않았고 저희는 그거를 이제 당연히 단체 협약에 넣어서 갈 예정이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추가적으로 요구했던 게 사무실, 노동조합의 사무실을 요구했지만은 회사 측에서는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그리고 노동조합 게시판을 요구했는데 저희가 안에서 그 저희 선전물 같은 거를 이제 자주 돌리지 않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저희 그냥 A4 용지 한 4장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그 게시판을 회사 쪽에다 요구를 했는데 회사 쪽에서는 받아들여주지 않았습니다. 예, 참 요거는 조금, 예, 아쉽죠. 그렇게 크게 어려운 건 아닌데 회사 쪽에다가 뭐 선전물을 막 붙인다던가 뭐 현수막을 게시한다던가 요렇게 해서 뭐 세게 나갈 수도 있지만은 아직까지는 그렇게까지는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 네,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본합의서에서는 서로 상호간에 원하는 자료는 이제 뭐 주고받는다. 요 정도 내용을 넣어가지고 회사와 지난 5차 교섭 때 기본합의서에 대해서 서로 합의를 봤습니다. 예. 그래서 기본합의서는 일단은 넘어가게 되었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임금협약과 단체협약에 대해서 다룰 건데, 임금협약은 말 그대로 우리의 임금을 다루는 겁니다. 그래서 서비스 보시게 되면은 기본급 45만원 인상을 저희가 요구했고, 그리고 기술수당 20만원, 그리고 자격수당도 인상을 요구를 했고, 그리고 점심 식사, 점심 식대라고 하지만은 사실은 비과세 항목이죠. 비과세 항목에 대해서 지금 정부에서 20만원으로 늘려놨는데 아직까지 우리 회사는 늘어나진 않았습니다. 예, 늘릴 수 있게끔 이제 비과세 항목을 넓혀놨는데 그 이제 구간에 대해서 회사는 10만원으로 아직까지 고수를 하고 있고, 근데 사실은 점심값 명목으로 주는 그 비과세 10만원이 워킹데이로 나누면 한 달에 20일인데 한 끼로 따지면 5,000원이거든요. 그 5,000원으로 서울 시내에 나가서 점심을 먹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뭐 맨날 뭐 편의점 음식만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편의점 음식도 이것저것 사다 보면 5,000원은 훌쩍 넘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당연히 20만원으로 증액을 요청을 했고, 그리고 일부 점심 식사가 가능한, 그러니까 식당이 있는 서비스 센터 같은 경우에는 그 밥을 안 먹더라도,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뭐 연차거나 교육이거나 해서 이제 없는 경우에, 그럴 경우에도 강제로 회사에서 먼저 돈을 거출을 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도 하지 말아라, 그렇게. 예. 라고 이제 그거를 빼달라고 얘기를 한 상태고요. 그리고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보면은 저희가 직급수당을 요구를 했고, 그리고 근속수당, 그리고 통신비 등등을 요구해가지고 임금안에 대해서 계속해서 서로 얘기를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시한 것에 대해서 회사 쪽에서는 수정해서 다시 제시를 할 거고, 저희는 그거에 대해서 맞서서 다시 얘기를 할 겁니다. 그리고 단체협약이라는 게 있는데, 단체협약이 쉽게 설명드리자면은 저희가 사칙을 새로 정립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회사에 이제 사칙이 따로 있는데, 그 사칙은 우리와 협의를 한 게 아니고 회사 측에서 일방적으로 만든 다음에 너네는 이렇게 지켜줬으면 좋겠어 라고 요구를 한 것이기에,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수정을 하기 위해서 단체협약이라는 것을 진행을 하는 것인데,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거기에 보시게 되면은 저희 그 서비스 쪽에서 불미스러운 일들이 많지 않았습니까? 그 뭐 폭행, 폭언, 그리고 뭐 고객차에 있던 부품을, 멀쩡한 부품을 보증으로 교체한 다음에 자기 차에다가 뭐 장착하는 그런 일도 있었고, 말도 안 되는 일도 있었고, 예, 기타 등등 해가지고 그런 일들에 대해서 징계 같은 거를 징계가 열리게 되는데, 인사위원회가 열리게 되는데, 그 인사위원회가 참 불만족스럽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인사위원회가 열릴 때 저희 노동조합에서 함께 배석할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요구하고 있고, 그리고 뭐 여름휴가도 저희가 추가적으로 요구를 하고 있고, 그래서 요런 뭐 기타 등등의 일들, 예, 그리고 뭐 일하다가 뭐 다친 거라든지 요런 여러 가지 내용들을 저희가 노동자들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준비를 해가지고 단체협약은 3월 22일 날, 예, 회사에 제시를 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단체협약도 함께 이제 회사와 논의를 하게 될 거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계속돼서 현안 문제들, 우리가 당장에 고칠 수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청소, 아침에 출근해서 화장실에 있는 똥유지를 갖다 버리고 직원들이, 그리고 뭐 화장실 청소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 뭐 직원들 휴게시설, 뭐 계단, 복도 등등, 사실 이거는 우리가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우리는 정비사지 우리가 회사에 청소를 하러 간 건 아니지 않습니까? 요런 부분에 대해서 현안 문제를 얘기했는데, 요거에 대해서는 지금 일부 서비스센터는 시정이 되었는데 일부 서비스센터는 시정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회사와 싸우고 얘기하고 있는데, 회사 측 주장은 현재 인원 수급하기가 매우 어렵다고 합니다. 지금 뭐 이제 외주 업체에서 이제 저희가 청소 같은 거를 개선하기 위해서 청소 노동자분들을 한 분 더 고용하거나 두 분 더 고용을 해야 되는데, 현재 그 노동자분들이 인원이 모자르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 센터는 아직 개선이 안 되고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양해를 해달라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제가 얘기했던 거는 그렇게 하게 되면은 가장 피해받는 거는 서비스센터 직원이다. 특히 막내급 직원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하루빨리 시정을 해달라. 그리고 현재 이 내용에 대해서 종합해가지고 전체 메일로 공지를 해라. 왜 이러이러한 부분이 잘 안 되고 있고 개선이 안 되고 있는지 라고 얘기를 했고, 회사 측에서는 알겠다 라고 했지만 아직까지 메일은 보내고 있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문제들 조금 다루고 있고, 현안 문제들, 그리고 뭐 다른 기타 등등의 내용들, 뭐 저희가 불법적으로 거출했던 강제로 돈을 걷었었죠. 저희가 뭐 사고 치는 거를 대비해서 뭐 미리미리 돈 걷었던 것들, 그런 것도 없애게 되었고, 그리고 진급자 회식 같은 것도 진급한 사람이 회사에서 전체 회식을 하는데 거기다가 돈을 강제로 거출해가지고 많게는 100만 원씩 내는 케이스도 있었고, 이것도 현재는 진행되지 않고 있고, 예, 그리고 저희가 뭐 시운전하거나 그러다가 사고가 났을 경우에 면책금까지 회사에서 안 내고 면책금을 직원에게 내라고 했는데 그런 면책금에 대한 부분들도 없어졌고, 면책금이 개인이 부담하는 것도 없어졌고, 그리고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뭐 각 센터별로 고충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한테 연락이 굉장히 많이 오는데 정말 많은 것들이 바뀌고 있습니다. 현안 문제 같은 경우에는 특히. 그래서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교섭이 진행되는 중간에 계속해서 얘기를 하면서 하나하나씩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최대한 방법을 찾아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교섭이 진행이 되는데, 사실은 그 노동조합이 없는 회사들은 직원들의 불만과 고충을 어떻게 해결을 하느냐, 그거는 노사협의회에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노사협의회가 뭐냐면은, 노사협의회는 30인 이상 사업장에는 반드시 필수로 설치되어야 하는 기구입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는 작년 12월에 투표를 통해 가지고 근로자위원 3명을 선출했습니다.
그래서 선출된 위원이 저, 라대관, 그리고 용산전시장의 김승겸 차장, 그리고 강남전시장의 고재현 부장, 이렇게 3명이 근로자위원으로 선출이 됐고, 사용자위원은 신원정 상무님, 그리고 최문석 이사님, 그리고 김민정 상무님, 이렇게 3분이 계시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근로자위원 셋, 사용자위원 셋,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서 안에서 불편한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서로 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이제 노사 간에 서로 뭐가 잘 안 돼요, 뭐가 잘 되고 있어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왔다 갔다 얘기를 하게 되는데, 문제는 노사협의회 자체는 구속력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렇기 때문에 노사협의회 내에서는 임금, 단체협약 이런 거 얘기도 절대 할 수가 없고 구속력이 없기 때문에 간단한 것들, 현안 문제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살짝살짝 터치하는 정도밖에 안 되고, 노사협의회 자체라는 것은, 그래서 노사협의회는 절대로 우리를 보호해 줄 수가 없고, 엄밀하게 따지자면은 노동조합에서 진행하는 교섭만이 가장 크고 구속력이 있고, 노사협의회에서 이렇게 정했어도 노동조합에서 진행하는 교섭에서 다르게 정하면 그걸 따라가는 게 맞는 겁니다. 법적으로도. 그렇기 때문에 노사협의회는 사실상 우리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집단이 아니다라고 보시게 되면 되고, 그리고 최근에 노사협의회에서 고충처리위원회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고충처리위원회가 뭐냐면은 고충처리원을 각 센터별로 둬가지고 고충을 직원이 고충처리원에게 먼저 제보를 해가지고 상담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리는 고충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정말 고충이에요. 내 개인적으로 뭐 회사에 좀 부적응을 느낀다던가, 아니면은 집안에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내가 그거를 로 인해서 회사 일이 뭐 잘 안 잡힌다던가, 아니면은 내 개인적인 회사 일 때문에 집안에 뭐 가정에 불화가 생긴다던가, 뭐 예를 들면 이런 게 있겠죠. 내가 뭐 계속해서 야근을 해가지고 아내랑 다투게 되고 아내랑 극단적으로 갔을 때 이혼 위기까지 가버렸어. 뭐 요런 것들을 뭐 예로 들 수 있겠죠. 뭐 사실 뭐 이렇게까지 가기 전에 잘 해결돼야 되지만은, 그리고 아니면은 뭐 회사의 뭐 시설에 대한 뭐 아쉬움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고충처리원에게 요청을 해가지고 상담을 진행이 될 수가 있고, 고충처리원이 거기서 해결이 된다 라고 하면은 끝나는 건데, 고충처리원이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은 그 상위 기관인 고충처리위원회로 넘어가게 됩니다. 고충처리위원회에는 저랑 그리고 신원정 상무님이랑 이렇게 둘이서 고충처리위원회를 구성을 하고 있고, 여기서 저와 신원정 상무님이 해결이 안 된다 라고 했을 때 요거는 노사협의회로 또 넘어가게 됩니다. 노사협의회에서 다뤄가지고 어떻게든 해결을 지어야 되는 거고, 요런 고충처리위원회가 열렸는데, 고충처리위원회에서는 이런 것들은 다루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은 누가 누구를 때렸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해결을 해주세요 라고 했어요. 요거는 다이렉트로 이거는 그 인사위원회가 열려서 해결되는 거기 때문에 고충처리위원회는 이런 걸 다루지 않고, 아니면은 뭐 이거는 뭐 영업 쪽에서 해당되는 얘기인데, 예를 들어서 누가 뭐 에이전시를 통해서 차를 팔았다던가 아니면 불법적인 행동을 통해서 차를 판매를 했다, 이런 것들은 이제 바로 compliance나 이런 쪽에서 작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고충처리위원회에서 이런 건 다루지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아시게 되면 되는데, 문제는 고충처리위원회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거는 각 센터별로 고충처리원들을 한 명씩 뒀는데, 그 고충처리원은 그 지정하는 것에 대해서 지점장이 현재는 일방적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근데 그 지점장이 지정한 인원이 사실은 부조리의 온상인 사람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말이 안 되지 않냐. 그렇기 때문에 각 지점별로 하고 싶은 사람들이 나오게 되면은 그 사람들을 통해서 투표를 해서 선출을 하자라고 얘기를 했고, 근데 회사는 일단은 지켜봐라, 우리 하는 대로 보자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강릉 서비스 센터도 고충처리원이 한 명이고, 그리고 성동 서비스 센터도 고충처리원이 한 명이고, 요거는 말이 안 되지 않냐. 강릉 센터랑 성동을 비교했을 때 규모 자체가 몇 배 차이가 나는데 성동 같은 경우에는 2명, 3명 둬야 되는 게 맞지 않겠냐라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일단은 처음이니까 좀 지켜보자 라고 얘기를 했고, 예, 그렇기 때문에 고충처리위원회가 잘 되면 좋겠지만은 저희 근로자위원들을 뽑아놓고 근로자위원들의 얘기를 듣기보다는 사측에서 일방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아까부터 계속해서 설명드렸던 노사협의회라는 그 기구 자체는 저희 노동자들이 아무리 얘기를 해봤자 회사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 이거는. 예, 그리고 노사협의회가 3개월에 한 번씩, 그러니까 분기당 한 번씩 열려야 되는데, 지난 1월 달에 열렸을 때 그때 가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는데 좀 아쉬운 얘기들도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교섭이랑은 분위기가 다릅니다. 정말로. 여기는 회사가 하고 싶은 대로 진행이 되는 곳이기 때문에 노사협의회는 절대로 우리 노동자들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기관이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다시 교섭 얘기로 돌아와서 교섭을 계속해서 진행을 하다 보면은 제일 좋은 케이스는 회사와 노동조합이 서로 얘기가 잘 맞아가지고 어느 순간에 서로 합의를 봐가지고 사인하고 그렇게 해서 끝나면은 다행인데, 보통은 그렇지가 않죠. 그래서 뭐 서로 이제 그냥 쉽게 예를 들자면은 노동조합에서는 100이라는 인상을, 100만 원이라는 인상을 제시를 했는데 사측에서는 우리는 50밖에 못 해주겠다 라고 해서 서로 팽팽하게 서로 싸우다가 어느 순간에 서로 평행선을 달릴 때가 있겠죠. 사측에서는 그래 우리는 최대한에서 60밖에 안 된다. 노동조합에서는 우리는 그래 깎아서 90밖에 안 된다 라고 했을 때 서로 60과 90으로 계속해서 달렸을 때 이럴 때는 어디를 가게 되냐? 어디를 가냐면은 지방노동위원회라는 곳을 갑니다. 근데 저희 한성자동차는 세계 시도에 거쳐가지고 전국적으로 있는 사업장이기 때문에 중앙노동위원회라는 곳을 갑니다. 지방이 아닌 중앙으로. 중앙노동위원회는 어떤 일을 하는 거냐면은 이렇게 노사 간의 교섭 과정에서 서로 해결이 안 났을 때 그거를 중간에서 중재를 해줍니다. 어떤 식으로 중재를 해주냐면은 사측에서 요구한 60이고 이제 노동조합에서는 90을 요구했으니까 서로 뭐 예를 들어서 70의 합의를 봐라 라고 이런 식으로 답을 줬을 때 둘 중에 한 곳이라도 사측이든 노측이든 간에 둘 중에 한 곳이라도 만족을 하지 못하게 되면은 그때 쟁의권이라는 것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뭐 회사 쪽에서 70만 원이 너무 비싸다, 우리 싫다, 노동조합에서는 만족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70을. 그래도 쟁의권이라는 것이 생기고, 사측에서는 만족을 했는데 노동조합 쪽에서 70만 원 너무 싸다, 안 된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쟁의권이 생깁니다. 이 쟁의권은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 총파업, 다 같이 나와서 이제 파업을 하게 되는, 지난번에 더클래스 효성 노동조합이 진행했던 것처럼 어디 센터가 됐던 지점이 됐던 간에 가서 우리가 다 같이 모여가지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 조끼 입고 다 같이 우리 구호를 외치고 투쟁을 하는 그런 총파업이 있고, 아니면은 우리 뭐 노동조합에서 조금씩 일찍 집에 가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침에 늦게 가거나 늦게 출근하거나 조금 더 집에 일찍 가거나, 그래서 저희가 센터가 예를 들어서 9시부터 근무다 라고 했을 경우에 우리 노동조합에서는 다 같이 11시에 출근합시다. 아니면은 6시 퇴근인데 우리 다 같이 4시에 집에 갑시다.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늦게 출근하고 일찍 집에 가는 이러한 파업의 형태도 있고, 그래서 파업은 되게 다양합니다. 종류가. 근데 저희가 사실은 파업이 진행되기 전에 우리가 조금 실력을 보여줘가지고 쟁의 행동에 해당되지 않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아까 말씀드린 중앙노동위원회 안 가고도 할 수 있는 방법들, 그 중에 하나가 조끼 투쟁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제 조끼 그 조사를 했었는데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셨는데 저희가 다 같이 근무 시간에 조끼를 입고 하는 겁니다. 일을. 그리고 등에다가 등벽보라 그래가지고 뭐 기본급 인상 쟁취하자라든지 요런 내용의 글을 붙이고 일을 한다던가, 요런 것들은 쟁의행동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조끼를 입고 일한다고 해서 아무런 문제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번에 동시다발적으로 조끼를 팍 입고 갔을 때 그게 회사가 갖는 부담감은 엄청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진행하는 한 가지 압박수단이 있고, 파업권이 없어도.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그 전단지를 선전물 그런 것들을 센터에다 막 붙이는 겁니다. 그 붙이는 행동도 쟁의 행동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자면 기본합의서를 작성할 때 저희가 회사 쪽에다가 게시판을 만들게 해달라라고 했는데 회사 쪽에서는 게시판을 계속 거부를 했죠. 게시판에만 붙이면 끝나는 일인데 회사에서 게시판을 안 만들기 때문에 우리가 막 붙여도 되는 겁니다. 벽에다가. 예, 그렇게 해서 하는 방법도 있고, 이런 것들은 쟁의 행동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언젠가는 우리가 때가 되면은 이런 식으로 실력 행사를 한번 보여줄 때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행동들도 보여줄 거고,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파업까지는 안 갔으면 좋겠어요. 안 가고 좋게 좋게 원만하게 해결됐으면 좋겠는데, 파업까지 가게 된다면은 그 전에 우리가 다 같이 조끼를 입고 조끼 투쟁으로 만이라도 끝날 수 있으면 그렇게 하고 싶고, 그래도 안 된다라고 하면은 파업은 불가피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피를 안 흘리고 뭐 하나 쟁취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그때까지 가게 된다면은 저를 비롯한 우리 한성자동차 노동조합 간부들이 앞장서서 먼저 선봉에 나서서 뛸 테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그리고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노동조합은 우리 노동자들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진 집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같이 함께 움직이고 함께 연대를 하면은 우리 노동자들은 그 누구보다도 강한 힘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야지 우리가 우리 권리를 당당하게 내세울 수 있는 것이지, 함께하지 않으면은 우리가 언제까지 계속해서 이딴 월급 받으면서 어떻게 지냅니까? 제가 지금 2013년 3월 11일 날 입사를 해가지고 지금까지 뭐 햇수로는 11년 차, 그리고 만으로 10년 됐는데 올해가 딱 근속 10년 되는 해인데 작년에 월급이 250만 원대가 들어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가 이제 햇수로 10년 차인 거죠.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이렇게 가만히 있는다 해가지고 월급이 자연적으로 오릅니까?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한다 그래서 월급이 오릅니까? 물론 오르겠죠. 지난번처럼 1%, 뭐 치킨 한 마리 뭐 더 살 수 있는 그 정도 금액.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임금을 올릴 수 있는 거는 노동조합뿐이고, 우리 노동조합도 회사를 망하자고 그렇게 해서 주장하는 건 아닙니다. 한성자동차는 직원들한테 뭘 돌려주는 거죠? 회사는 엄청나게 낮은 임금, 그리고 엄청나게 강한 노동 환경. 제가 일하면서 다리 인대도 내측 외측 다 찢어지고 팔꿈치 삼두근 파열돼가지고 왼팔, 그래서 참 힘듭니다. 지금 뭐 운동할 때나 아니면은 뭐 조금 뭐 많이 뭐 걷거나 이런 날에는 이렇게 몸 상하면서 일했는데 저한테 돌아온 게 뭐였죠? 결국에는 250만원짜리 노동자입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함께 우리가 연대를 해야지, 노동조합으로 연대를 해서 똘똘 뭉쳐야 우리는 우리가 제값 받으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노동 환경이 될 것입니다. 네, 앞으로 이런 동영상 계속해서 많이 만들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것들 있으시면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은 그거에 대해서 피드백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앞으로 노동조합에서 진행하는 사안에 대해서도 이런 동영상을 통해서 많이 많이 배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노동조합 문은 열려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면은 저희는 반드시 승리하는데 그 승리하는 시기를 조금 더 앞당길 수 있고, 그리고 더 큰 요구안으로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항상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투쟁으로 인사하겠습니다. 투쟁!